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174쪽이 되겠습니다. 신약 174쪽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우리 인생이 이것을 하기를 원하지만 이 시간에 이 말씀은 예수님이 그날에 택하신 제자들, 생명의 말씀을 먹고 따라오는 제자들에게 특별히 당부하신 것입니다.
아멘.
네. 그리고 또한 그러면은 이 말씀을 듣는 자도 아직 말씀을 먹지 아니한 자에게는 안 한 것이 아니에요. 이 소망이 하나님께서 이 소망을 가지고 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는 길을 가고 싶다 하는 자들은 또한 듣고 청종하여 믿음으로 따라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의 말씀은 너희가 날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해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오랜 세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네. 그리고 우리가 긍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한번 저도 나팔수로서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또 동경에 있는 형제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은 내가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 말씀에 무엇을 하라고 하는지 우리가 귀를 기울여 청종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1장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를 택한 것에 대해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였습니다.
아멘.
물론 구약에 있는 창세 전이기도 하겠지만 그가 그 종을 위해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느니라 해서 그날의 사도들도 또한 새 창조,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내 안에 생명의 말씀을 먹여주시고 날마다 복 있는 삶도 묵상한 후에 내 심령의 하늘에서 떨어지는 단비를 맞고 하느님이 하늘의 보좌를 열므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 나는 우월감으로 나는 제자다. 예수님이 친구다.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먼저 이 말씀을 행하는 건 나중이고 친구가 되는 것이 기쁜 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조급해서요. 그런데 오늘은 그렇다면 제자요 친구라면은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그 다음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받게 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택하신 순서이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먼저는 길을 청종하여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와요. 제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영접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은 여러분을 위하여 죽었다 다시 사신 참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천지를 창조하신 구약의 말씀을 묵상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돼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때가 되면 우리가 저절로 내 입술로만 말씀을 시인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남에게 전할 뿐 아니라 찬미해서 심령으로부터 우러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새 노래가 돼서 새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또한 빌립보서 이어 말하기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말씀 앞에 복종해서 우리의 구원을 나 스스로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감독자요 목자신 말씀 앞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고요.
주여.
이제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모든 원망과 시비가 없이 서로가 원망과 시비가 없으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른 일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생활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는 사람이 보기에 인간의 행위적인 율법이 아니라 말씀에 절대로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영접하고 주야로 그 말씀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여기서 나는 흠없는 자녀다 하고면서 자고해서 행실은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면 열매 없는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주여.
예. 분명히 포도나무에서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면 포도 열매를 맺기를 원한 것이 오늘 예수님이 그날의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에게 간청하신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서 그들에게 빛들로 나타내는
주여.
우리 권사님 아까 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주여.
그러면 생명의 빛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날마다 묵상했다면 그 생명의 빛이 내 영혼에 켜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찬미의 제사를 드릴 뿐 아니라 저절로 내가 어둠이 내 안에 있는데 생각됐던 이 모든 것이 물러가고 빛이 비침으로 내가 빛을 닮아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른 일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되라고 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것은 눈물 없이는 가는 길이 아닌 것입니다. 왜? 내가 타서 죽어야 되고 내가 흙에 묻혔다면 썩는 미랄이 되고 오직 나는 없어지고 이 생명의 말씀 모두 다 나는 기름 부음 받았다고 예, 나는 너무 지나치게 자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름을 받은 자는 그 기름에 등불을 붙여서 켜야만 되는 것이 진정한 기름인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것입니다.
아멘.
간직하고 입으로 말하고 돌아서서 나의 정욕과 욕심으로 향한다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데는 아직 멀은 것입니다.
주여.
이 성경에 쓰면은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씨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다 기록해 놓으셔서 성경입니다. 내 안에 영접한 날마다 입으로 시인하면 그때 때가 되면은 처음부터는 아니지만 저절로 때가 되면은 과실을 맺는 것처럼 내 안에 그 생명의 말씀이 때마다 시마다 합당한 빛을 비춰주는 것이 내가 생명의 내 안에 영접한 말씀을 밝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너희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느니라. 예, 예수님도 22편에 보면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할 때 내 마음속에 촛밀같이 녹았다고 했어요. 예, 저도 이 말씀을 실천할 때는 정말 날마다 20년을 울었어요. 말씀이 내 안에서 촛밀같이 녹는 것은 나는 인간이기에 아픔과 애통의 눈물이 흐르고 내 안에서 말씀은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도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가려면 여러분 안에 가진 말씀과 여러분이 함께 촛밀같이 녹아져야 그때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물론 알아보는 자는 보고 못 알아보는 자는 못 알아보지만 남이 알아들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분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이 아시는 산상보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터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느니라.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는 세상의 빛이라. 네, 말씀을 영접해서 생명의 빛으로 찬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영접하는 자는 너희도 빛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 우리도 빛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 말씀의 생명의 빛을 말 아래에 두고 뚜껑으로 덮어놨습니다.
주여.
네. 같이 우리가 형제끼리도 과연 저 사람은 그 생명의 빛이 등불 위에 켜서 모든 사람으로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나? 아니면은 지금도 말로, 말이라는 건 옛날에 쌀을 댈 때 하는 큰 이렇게 있어요. 그걸로 꼭 대표는 빛이 조금도 새어나오냐. 마치 말씀을 가지고 말 아래 뚜껑으로 덮어놓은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찢지 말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동경에 있는 형제, 오늘날 우리 형제들 정말로 자복하고 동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이 귀한 말씀 죽었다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천지 창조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믿는 자로서, 그 아버지 말씀이 내 안에 모시고 다니는 자로서 나는 과연 내 마음은 어디다 뒀는가?
불평하고 형제의 틀린 점만 얘기하고 날마다 내가 어둠 속에서 내 안에 비춘 말 아래로 덮어놓고 내 입에서 나온 말과 행실이 과연 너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신 이 말씀을 준행하였는지 우리가 시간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너무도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런데 우리는 내가 지금 말 아래 덮어뒀구나 하는 걸 저 자각하지 못해요. 예. 저 자각했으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아멘.
우리 다 이 시간 등불을 위에 말 모루 위에다가 켜놓고 내 가족, 내 이웃, 내 사랑하는 형제 모든 사람이 보고 갈 길을 몰라서 헤매는 불쌍한 인생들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수석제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빛을 나타내나? 애매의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참으면 이는 아름다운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고난을 받고 선을 행함으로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주여, 주여.
뭐라고 하셨다고요? 감히 예수님의 가신 길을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사 본을 끼치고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기 위하여서 너희를 부르셨다.
아멘.
그 제자라는 이름이 좋고 친구라는 이름이 좋고 나는 말씀을 많이 영접해서 제사장이다. 나는 으뜸이다 하는 이 자고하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이 마음에 부채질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고, 예, 오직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좁고 협착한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시며, 너무너무 억울한 일거든 여러분이 묵상하면서 그 말씀 앞에 부탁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공의로 판단하게 부탁하시고, 오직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나를 찌르는 사람, 내 마음에 못마땅한 사람의 죄, 나의 안에 불평하는 죄, 나의 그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나의 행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근데 이 죄, 내 생각, 내 뜻에 대한 나와 함께 못 박히신 예수님과 함께 나를 못 박아서 죽고 의에 대하여 내가 묵상하는 이 공의의 말씀 앞에는 산자가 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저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로 돌아왔느니라.
주여.
많이 베드로 전서 가져 있어요.
아멘.
근데 과연 말씀은 엄청나게 많고 묵상 잘 하십니다. 근데 오늘 저 사람은 아니면 저도 잘못될 때 어둠에 있을 때는 목자와 감독 되신 이는 저리 잠깐 계십시오. 나는 오늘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형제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슬퍼하고 내 뜻대로 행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그렇다면 아직도 나는 예수님의 친구요 제자가 아니 됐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시간부터 정말로 애매의 고난을 받아 하나님을 사고 슬픔을 참으시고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가시는 지혜로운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한 그래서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내가 내 뜻대로 행하고 내가 등불을 켜고 말 아래에 두면 아직도 여러분 안에 제 안에 있는 말씀이 신기한 능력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주여. 아멘.
주여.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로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주여.
아멘.
예수님의 덕은 바로 오늘 아까 말씀드린 베드로 전서 2장에 애매히 고난을 참고 예수님의 본을 그 자체를 따라가는 것이 예수님의 덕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셨죠?
아멘.
예. 그러므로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 족한 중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주여.
그럼 앞에 있는
아멘.
아멘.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열매 없는 나무인 것입니다.
주여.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옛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우리 지금 너무나 많은 죄를 졌습니다.
주여.
말씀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많이 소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베드로는 말씀 가진 그날의 베드로 서신을 받아보는 제자들에게 말씀한 것입니다. 소경이라 원시치 못한다는 것은 내 안에 생명의 비친 말씀이 날마다 묵상에 비치고 있는데 내 마음 눈이 죄로 가려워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절대로 생명의 빛을 내 심령에 보고 가는 자는 자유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 그건 소경이 아니고 열매를 맺는 사람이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요.
아멘.
아직도 이런 열매는 그냥 자유하니까 아무래도 좋다. 듣고 바로 잊어버리고 보고 바로 잊어버린다면 소경이라 원시치 못합니다.
주여.
그의 옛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잊어먹고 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여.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금식하고 마음을 찢고 애통하며 울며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입니까? 아닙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이여, 내가 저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소경이라고 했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사망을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한다 하면서도 내 심령에서 가까이 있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라 되었습니다. 이러고 우리는 자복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 이제는 너희가 때가 됐다. 예, 이런 과실을 맺었으니 내가 또한 다르게 무릎을 꿇지 않지는 너희에게 보내주리라고 많은 또 하나님 앞에 영혼의 열매들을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본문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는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
아멘.
이제 제일 큰 것이 이 모든 열매를 맺으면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아멘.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그러면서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라. 그래서 먼저 아까 성령의 열매인 사도 바울로 말씀을 밝히고 또 베드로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의 그 자체를 따라오게 한 이 모든 과실을 맺어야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이렇게 사도 요한은 말했어요.
우리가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이제 우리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리라.
아멘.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 안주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아노라.
아멘.
아멘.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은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리라.
아멘.
네, 사망에 이르는 죄, 네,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벗고 타락한 자들은 사망에 이르는 죄인 것입니다.
주여.
그러나 그 외에 아직 말씀을 모르는 자가 나를 아무리 대적하고 아무리 핍박해도 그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를 못 박는 자들에게 아버지여 죄의 죄를 사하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우리도 똑같이 이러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심으로 예, 이 세대에 빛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의 택하신 제자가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애매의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고난을 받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가 우리의 나름대로 나를 부인함으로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어서 그의 신기한 능력인 생명의 말씀을 알았나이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너무나 부족하여서 이 시간 사랑의 매, 사랑의 고난을 받는 줄 우리가 믿사옵나이니 이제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동경의 또 형제들 각 곳에 흩어져 있는 형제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짓고 자복하고 통회하며 울며 애통하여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그동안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방충과 메뚜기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범으로 낳은 자녀를 낙태케 하고 잘못 간 자들이 너무나 많사옵나 이제 돌이켜 주시옵시고 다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메뚜기와 황충과 그런 것을 먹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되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우리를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함께해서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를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니 주께서 저를 일으켜 주시리라.
아멘.
말씀하신 대로 날마다 병든 자가 기도하고 또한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 저는 기도할 것이요 하였사오매 고난당한 형제들과 우리가 합심 기도를 해야 우리가 땅에서 풀무로 하늘에서 푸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 계신 아버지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